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십일월 이일 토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로 이십 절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너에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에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은 바울이 고백하는 예수님과 그 은혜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 일차적으로는 이 서신의 수신자인 영적인 아들인 또 동역자인 복음의 동역자인 디모데에게 말한 것이겠죠. 그리고 이것이 성령의 감동을 입은 교훈을 담은 진리의 말씀으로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성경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 주시는 거룩한 말씀으로 채택되어 우리에게까지 전달된 것을 생각하면 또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바울과 디모데와 사이에 이루어진 이 가르침이 모든 믿는 자들이 받기에 합당한 것이라는 것을 드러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몇 가지 내용이 나오지만 바울이 자신이 받은 은혜, 자신에게 예수님이란 또 그 예수님을 통하여 주 하나님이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가 어떤 은혜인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깊이 돌아볼 수 있게 해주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은 은혜 역시 바울이 얘기하는 그런 은혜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받고 있고 받았고, 앞으로 어떤 사람들이 복음을 통하여 동일하게 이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받아 누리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울이 말하는 이 은혜, 이 예수는 어떤 분이고 어떤 구원을 우리에게 주셨는지 바울의 입을 통하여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바울은 예수님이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란 자기가 그동안 핍박했고 예수님의 이 복음을 깨닫지 못할 때는 오히려 예수를 이단으로 생각했고 예수 믿는 자들을 하나님 나라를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것들을 혼란에 빠뜨리는 그런 자들, 몹쓸 자들이라고 생각해서 적극적으로 핍박하고 오늘 본문에도 나온 것처럼 그들을 비방하고 그들을 박해하고 폭행자라는 표현까지 쓸 정도로 강하게 박해했던 당사자인데요. 그런 자신이, 네, 그런 자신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기 같은 인생에게 주신 이 구원, 그 은혜를 생각할 때 예수님이란 의인이 아닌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체험적으로 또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인물이 바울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울이기 때문에 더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누리고 또 이해하고 더 깊이 생각해서 우리에게 전달할 수 있었다 생각합니다. 바울은 의로운 자를 구원하러 오시는 예수님이라면 바울은 절대로 구원 얻을 수도, 예수님의 은혜를 받을 수도, 그 예수를 통해 베푸시는 주 하나님의 긍휼의 풍성하신 은혜를 절대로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의인을 부르러 오신, 의인에 대하여 의롭다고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그런 평판을 받는 자들에 대하여 구원을 주시러 오신 예수님이라면 바울은 절대로 구원 얻을 수 없다는 것이죠. 자기가 오늘 고백하잖아요. 왜냐하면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잘 알기 때문에 의인이 아닌, 의인 중에 의인이 아닌 죄인 중에 괴수 같았던 이가 바울 자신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볼 때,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볼 때 바울이 지난날 행했던 모습은 의로운 모습이 아니라 그들을 비방하고 박해하고 폭행하고 그런 의미에서 죄인도 그냥 죄수가 아니라 죄인의 계수된 자와 같은 그러한 자가 자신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러한 죄인들까지도 죄인된 자를 구원하러 오신 그런 은혜를 베푸시는, 오래 참음으로써 그런 은혜를 베푸는 그런 구원과 은혜를 주시는 분이 아니라면 자기는 절대로 지금과 같은 예수 안에 있는 구원과 생명과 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도라는 직분을 얻어 복음의 전도자라는 직분을 감당하기에는 말도 안 되는 사람이다. 절대로 그런 직분을 얻을 수가 없다. 그런데 의인이 아닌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이니까 이 모든 것이 가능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질문을 하나 해봅니다. 왜 죄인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은혜, 그런 구원을 주시는 걸까요? 또 바울은 자신이 받은 은혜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에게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이런 은혜라고 얘기하는 걸까요? 그것은 자기 백성 되었던 자들이 죄에 팔려 죄 아래 있게 되어 죄의 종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가 이끄는 대로 살아가며 죄의 굴레 아래 자유를 얻지 못하고 죄를 짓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도 자기가 죄인이 아니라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또 의롭다함을 얻게 하기 위하여 오신 분이니까 하나님 앞에. 그러려면 그들의 죄의 문제를, 죄인됨을 깨닫게 하고 또 자기들이 죄에 있는데도 죄인인 줄 모르는 자들에게 아, 그렇구나, 우리가 결국 죄 아래 살던 인생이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깨닫게 함으로써 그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그래서 예수님이 하는 모든 행위들이 스스로 의롭다함을 가진 자들에게 대한 구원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그 죄에서 건져내어 더 이상 죄 가운데 있지 않게 하려고 하는 목적을 지니고 오신 분이고 또 그런 것을 이루는 은혜, 구원, 생명을 주시는 이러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속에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는 의인들을 위한 은혜가 아니라 죄 가운데 빠져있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른 자들을 위해, 자들을 향해 그들을 건지는 구원이기 때문에 그 은혜가 바울에게도 미친 것이죠.
여러분에게 예수님과 예수님의 은혜는 어떤 이에게 필요하고 베푸시는 것이라고 생각해 왔습니까? 내가 착하기 때문에, 저 사람이 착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너는 세상에서 가장 악한 사람이 아니고 그래도 착하니까 천국이 있다면 지옥 가지 말고 천국 와라. 그걸 알려주려고 오신 분입니까? 아니라는 거죠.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구원을 받은 인물이 바울 자신이라는 거예요. 나를 봐라. 내가 어떻게 이 직분을 받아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고 한때 예수를 핍박하던 자에서 이러한 자가 될 수 있었겠냐. 예수님을 통해서 내게 임한 은혜가 어떤 은혜이기 때문에 또 예수님이 베푸는 은혜가 어떤 은혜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살아있는 존재가 바울 자신이라는 거죠. 여러분은 예수님을 통하여 어떤 은혜를 기대하고 또 이해하고 바라봅니까? 오늘 바울의 이 고백을 통하여 한 번 더 우리가 예수 안에서 누려야 할 은혜, 그 은혜가 우리에게 무엇을 이루어가는지 더 깊이 이해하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긍휼의 풍성하심이 왜 여기 넘치는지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었기를 원하고, 이 은혜를 더 사모하시고 또 이 은혜를 지금껏 받아 누려왔다면 이 은혜에 합당한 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지도 오늘의 묵상이 큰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이 고백하는 예수님의 은혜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 받아 누리는 은혜와 같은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은혜 아래에 있는 존재인지 더 깊이 이해하고 그 은혜를 헛되이 여기지 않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오늘의 묵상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